네, 이번 영상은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죠. 엔진 플러싱. 엔진 플러싱에 대해서 한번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관리가 잘 안된 차량, 어, 좀 키로수를 오래 운행하고 관리가 안 된 차량을 섭렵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이 부분을 준비를 했었는데 정말 관심이 많은 부분이라서, 그리고 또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들이 많아서 준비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정말 관리 안 된 차량이 저희 업소에는 많이 없어요. 그래서, 어, 이 차량을 섭렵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이 차량은 제 처남차입니다. 처남. <laughs> 처남이 차에 전혀 관심이 없어서, 예, 그냥 엔진오일이 경고등이 들어올 때까지 타는 편이라서 처남차를, 어, 그때까지 <laughs> 지금까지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 만드는 시장까지 왔습니다. 자, 일단은 엔진 플러싱. 엔진 플러싱이 뭔지 다 아시죠? 엔진 오일을 뭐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엔진, 기존에 엔진 오일이 있는 상, 상태에서 첨가제를 집어넣고 순환시켜서 빼는 방식이 있고, 또 요즘에는 그 엔진 오일을 다 빼내고 그 다음에 그 플러싱 오일을 넣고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돌린 후에 빼는 방법이 있고요. 과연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는, 어, 스스로 판단하세요. 뭐 정비사, 또 전문가도 마찬가지고 또 일반 또 사용하시는 소비자도 마찬가지고 의견이 서로 너무 달라요. 또 저도 어느 한쪽으로 치중하는 그 말씀을 드리기가 좀 애매합니다. 정말 좋은지 안 좋은지는 직접 판단을 하세요. 일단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죠. 오일이 지금 상태가 어떤지. 네, 일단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엔진 오일이 얼마나 있는지. 네. 오일 양은 지금 하단에 조금 찍히는 편이고요. 보시면 누리끼리 하죠. 레벨 게이지도. 자, 이렇게 해서 뭐 플러싱을 하고, 또 플러싱 오일을, 오일을 빼고 배출하고 플러싱 오일을 집어넣고 또 배출하고 그걸로 할 거라면 제가 영상을 찍지 않겠죠. 일단은 오늘 원래는 뭐 밑에 그 오일팬을 따보면 참 좋겠지만 그것까지는 제가 힘들고요. <laughs> 자, 위에 엔진 커버를 분리하고 로커 커버를 빼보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슬러지를 확인한 후에 다시 덮고 그 다음에 플러싱을 한 후에 또 다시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큰 효과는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생각에는 뭐 엔진의 묵은 때를 다 벗겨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어느 정도 약간의 그 헹굼? 헹굼이라고 해야 되나? 음, 어느 정도의 헹굼의 효과는 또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런 부분들은 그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알아서 판단하시고요. 저는 영상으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로커암 커버를 뺐습니다. 카본이 엄청나죠? 딱 걸렸네요, 아주. 이 정도 되, 돼줘야죠. 엄청나게 카본도 많이 껴있고요. 묵은 때죠, 엔진 묵은 때. 차 연식이 이천일 년식이다 보니까 뭐 엄청납니다. 요렇게. 자, 다시 뚜껑을 덮겠습니다. 덮겠습니다. 덮어, 덮은 후에 또 플러싱을 해보고 또 다시 한번 열어봐야죠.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자, 조립을 하겠습니다. 네, 차량을 올린 상태고요. 자, 오일을 빼야 되겠죠? 원래 오일을 한번 일단 빼겠습니다. 최대한 오일을 다 빼내고, 아, 그리고 오일 필터, 자, 오일 필터까지 교환을 하겠습니다. 오일 필터까지 빼는 이유는 오일 필터에 남아있는 그 잔류가 그 플러싱 오일과 섞여버리면 음, 더러워지는, 더러워지겠죠. 네, 그거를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방, 방지하기 위해서 오일 필터를 빼서 신품으로 교환하겠, 교환하겠습니다.
네, 엔진오일을 기존에 있던 엔진을 다 뺐고요. 그 다음에 잔류 제거까지 해가지고 잔류까지 다 빼놔, 빼놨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플러싱 오일을 주입해봐야죠. 플러싱 제품은 이제 공개하지 않을게요. 예. 다들 아시죠? 왜 공개하지 않는지. 어, 시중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자, 일단 주입을 하겠습니다. 상당히 맑은 색이죠? 자, 정량을 주입했고요. 그 다음에 어, 제조회사에서 설명하는 대로 십에서 십오 분 시동을 걸어놓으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저는 십오 분을 세팅, 세팅하겠습니다. 십오 분 정도 시동을 걸어놓은, 걸어놓은 후에 오일을 배출을 하고, 그 다음에 아까 이 로커 커버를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그럼 상태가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그게 중요하죠. 아, 저도 물론 플러싱 오일을 판매를 해요. 아까 말씀드렸죠. 플러싱 오일이 좋다 나쁘다 그거는 의견 차이가 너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어, 물론 그 오래된 차량대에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 효과를 못 보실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알아서 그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이 판단을 하시고요. 일단은 그 신, 그 시청자분들이 판단을 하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거니까 뭐 쓸데없이 뭐 장사한다니 뭐 그런 헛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헛소리 하는 분은 아예 저희 제 채널 구독도 하지 마시고 영상도 보지 마세요. 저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 가게 홍보 영상도 아니고요. 자, 한번 시동 걸어볼까요? 네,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고요. 십오 분, 십오 분 뒤에 시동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저도 무척 궁금하네요. 네, 약속된 시간이 다 끝나갑니다. 이, 이 초, 일 초, 땡. 시동 좀 꺼주세요.
네, 십오 분이 지났죠? 일단 로커암 커버를 따보기, 따보기 전에 그, 그 플러싱한 오일부터 한번 빼보겠습니다. 어떤 색상이 나올지
오일 한번 빼보겠습니다.
아까 투명했던 거 기억하시죠? 아, 그리고 이 방법은 어, 뭐 물론 비싼 고가 장비들도 있어요. 플러싱하는 장비들도. 근데 가장 대중적으로 일반 업체에 대중적으로 하는 방식이에요. 이런 방식이. 자, 나오죠? 확실히 아까 맑은 색이었는데 지금은 탁하죠? 자, 그 전 오일 색상을 이쪽에 한번 비교 좀 해드릴게요. 최대한 빼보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이 오염된 오일이 나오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들은 거의 그 헹굼, 헹굼, 헹굼의 성격이 좀 강할 것 같아요. 헹군다는, 헹군다는 말이 좀 맞을 것 같아요. 물론 차에 이 묵은 때를 다 빼놓을 수는 없어요. 그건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제 생각에는 정비사인 제 생각에도 그건 조금 무리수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의 효과는 있게, 있겠죠. 뭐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하신 분들이 제품을 만들었으니까 효과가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근데 엄청난 기대치, 그리고 또 약간의 과장, 과장된 광고에, 광고처럼, 어, 그런 식으로 새 차처럼 유지되, 유지되기는 어려울 듯 합니다. 제 생각에는. 물론 위에 로커암 커버를 따봐야지 알겠지만, 일단 최대한 제가 잔류를 다 제거하고 똑같이 필터를 다시 빼서 잔류를 제거한 후에 로커암 커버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커버를 따봐야겠죠? 어, 저도 궁금하네요. 로커암 커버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만큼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로커암 커버를 빼봤습니다. 자, 보이시죠? 처음에 뜯었을 때와 큰 차이가 보이시나요? 글쎄요, 저는 모르겠네요. 큰 차이 있는지는. 좀 과대 광고, 과대 광고? 그러면 제가 뭐 인터넷으로 뭐 찾아보는 그런 약품을 제가 많이 조회해봤는데, 그 약품을 판매하는 그 사진에는 뭐 전후로 해가지고 이렇게 더럽고 깨끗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그런데 솔직히 그 부분은 조금 저도 못 믿겠어요. 물론 어느 정도의 이물질은 아까 그 잔류 제거하고 그래도 플러싱 오일을 뺄 때 보셨다시피 색깔이 투명했던 건데 이렇게 연갈색으로 변해서 나왔죠. 음, 어느 정도 헹굼의 역할은 하는 것 같아요. 헹굼의 역할은. 그런데 그 완벽하게 때를 다 제거하는 그거는 조금 아닌 듯 싶습니다. 아, 물론 뭐 독한 약품을 쓴다거나 아니면은 뭐 플러싱 전용 장비, 정말 비싼 고가 장비로 이렇게 클리닝을 한다 하면은 이거보다 더 효과가 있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대부분의 그러니까 평균 저희, 저희 집도 마찬가지고요. 저희 업소도 마찬가지고 평균적으로 플러싱 하는 방법은 거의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뭐 작업을 하실지 안 하실지는 뭐 선택에 맡기겠고요. 뭐 제 생각엔 작업을 하신다면은 이렇게 많이 오염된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는 것보다는 그 거의 신차 때부터 조금 이렇게 유지를 좀 해주시면, 플러싱 쪽으로 유지를 해주시면은 그나마 좀 더 효과가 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엔진오일만 자주 제때 정확한 키로수에 잘 갈아주셔도 이 정도의 슬러지는 끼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 말씀드렸죠. 플러싱을 하고 안 하고는 소비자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제가 굳이 뭐 작업을 하셔야 된다, 안 하셔야 된다, 안 하셔, 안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말, 말씀드렸죠. 저도 장사꾼이고 저도 판매를 합니다. 근데 저희 업소에서는 굳이 플러싱을 꼭 하세요라고 권하진 않습니다. 손님에게 플러싱을, 플러싱 약품이 있는 걸 구비해 놓고 보여드리고, 하실지 안 하실지는 소비자가 판단하시는 거고, 또 저희 업소에 오시는 분들도 어, 미, 미리 알고 오세요. 저 플러싱 오시면 플러싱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그분들한테 저희가 아, 효과 없습니다, 효과 있습니다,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그 어떤 뭐 정비사든 뭐 다른 부분, 다른 뭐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든 호불호가 상당히 갈리죠. 플러싱 쪽은. 그렇기 때문에 그 플러싱은 전적으로 소비자한테, 소비자들이 선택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현재 사용한 약품은 그 솔벤트가 들어가지 않은 거예요. 솔벤트가 들어가지 않은 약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어, 엔진 쪽에 아, 그런 게 있죠. 뭐 어, 밸브 쪽에 가이드 실 고무나 그런 데에 손상을 준다. 뭐, 어, 그럴, 그럴 수도 있어요. 상당히 독한 약품을 쓰게 되면 그 가이드 실 쪽에 조금 상처를 좀 줄 수가 있고요. 데미지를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너무 강한 독한 약품을 쓰게 되면 이런 슬러지들이 많이 막 쌓이겠죠. 그러면 엔진오일 팬 쪽에 오일 strainer라는 게 있는데 그쪽 부분을 막아서 오일 순환 계통에 좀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오일 전문점이나 전문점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 다 클리닝을 하더라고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예, 오일 strainer까지 클리닝하는 방법은 아주 정말 좋은 방법이고요. 예, 이렇게 제일 궁금해하시는 엔진 플러싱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작업을 하던 안 하던 안 하던 그거는 전적으로 그 소비자한테 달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늦은 시간까지 이 작업을 했기 때문에 기술료는 주고 하셔야 돼요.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감사합니다.